탱커로 쓸만한 게 시그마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시그마의 위도우 젠야타를 넣어서 중장거리 poking하면서 걷어치는 조합이죠. 특히 서킷 로얄이 이 여기 직선 코너도 좋은데 그 다음에 코너 돌 때 2층에서 내려다보는 구조라서 위도우 무시하고 조합 줬다가 이제 어제 경기처럼 되죠.
그렇죠. 맞아요. 그거 굉장히 높잖아요. 어? 어?
어?
아, 이거 루시오 모이라? 게다가 자,
시메트라? 이거 그냥 쭉 가는 시메 같은데요?
이야!
뒤쪽이요!
준비해왔어요, 플로리다 메이햄!
야, 역시 남들과 다른 길을 걷는!
이야, 이거 순간이동기 뒤쪽에 깔아서 한 번에 넘치겠다.
야!
앞쪽에 베스톨라 이격.
그리고 시메트라 계속 쓰는 것 같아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순간이동기를 이용한 전략을 좀 짜온 것 같은데, 근데 서킷 로얄이라
와, 플로리다 메이햄. 와, 야, 이거 소름 돋았어요. 예전에 그 에이펙스 때 그 메타 아테나에서 보여줬잖아요.
<laughs> 메타 아테나요? <laughs> 돌아도 <laughs> 서커스.
그 돌아서 지붕 넘어가는 거. 이야, 이거를 여기는 이 맵에서 어디가 연구가 됐을까 했는데 이걸 지붕 타고 넘어갑니다. 플로리다 메이햄.
아, 우리가 의미가 없어서.
의미가 없어요. 막 들어오거든요. 지금 또 갑니다. 또 이속 올리면서 앞쪽으로.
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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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하지만 맹독질을 밟아서 위치 보이고요.
자, 여기 직선 코너.
융화 다이브 썰마제드.
자, 이거 이 융합 끝나면 터치해야 돼요.
융화 따가워요. 자, 와야 되거든요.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와야 되거든요. 거점 0.1.
아, 메이가 급하게 들어간 이거 메이 어떻게 살죠?
메이가 급속 빙결 빠졌다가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불사장치 빠지면 자, 조금 더.
글리스터 그래도 한 건 해줬는데, 네, 들어갔어요.
근데 들어갔어요. 베스톨라가 버티기엔 역부족이었죠. 글리스터 잡아내기는 합니다만 소신의 킬로는 어휴, 소신 킬로 글리스터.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한 장면 됐어요.
<laughs> 자, 하지만 잘 버텨냈고 빠져나왔습니다.
네, 초월이 있어서 이번에도 충분히 걷어내볼만 하죠.
자, 베스톨라부터 노려주자. 하지만 나가의 템포 끊기!
아, 나가 센스 있는, 와.
불사장치까지 버텨냈고요. 하지만 불사장치 빠졌습니다. 플로리다 메이햄.
메이가 천직이네요.
네, 잘하고 있어요.
겐지 같은 <laughs> 달려온 영웅이 아니라 메이 같은 묵직한 영웅.
<laughs> 네, 묵직한 영웅으로 센스 있게 막아주고 있는 나가.
자, 눈보라!
난 이거다. 눈보라 먼저 던지고요.
자, 얼어붙기 딱 좋은 조합이죠?
어?
근데 잘 빠진 것 같은데요, 이속기고?
근데 베스톨라 먼저 터졌습니다. 아, 눈보라 타이밍에 다 도망갔어요. 템포 조절.
자, 근데, 자, 이거 증폭수 올리고 한번 poking으로 걷어낼 수만 있으면?
네, 글리스터 적외선 투시 변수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제 우직하게 밀고 들어오거든요.
자, 이거. 네, 태우기 전에 한번 뒷포메스 한번 걷어내야 돼요.
네, 걷어내야 되는데 방벽 깨졌습니다.
시간 좀 끌어주고, 예, 화물에 못 붙게 한번 시간을 끌어내야 메트로도 오거든요.
네, 시간 최대. 어우, 끌어주는 사이에 방벽이 없긴 합니다만 융화로 힘. 오, 근데 불사 빠졌어요.
불사.
이건 어쩔 수 없이 불사. 아하하하!
아!
잡히죠. 뒤쪽 라인에 완전히 이격됐습니다. 파리 터널 초월.
아, 초월 올리긴 했는데 인원수가 너무 부족해서.
네, 5대3이거든요. 인원수 부족합니다. 초월이 끝나고 또다시 소공지진.
자, 이제
아, 잡히고요. 결국 밀리기 직전.
네.
2점 들어가는 플로리다 메이햄 추가 시간 얻어냅니다. 2, 3층 구간이 굉장히 많은 좁은 구간들.
문제는 화물을 누가 미냐인데 루슈밖에 없어요.
루시우가 밀다가 합류, 밀다가 합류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트레이서.
또다시 뭔가 하려는?
설마 설마? 뭔가 움직임이?
자, 한번 가자.
자, 우측에 붙어서 밀려고.
빙벽 가려놓고. 야, 이거 진짜 문 닫기가 예술이고요. 자, 비트 찍어서 카운터 버텨내는 아나모.
자, 내려오면 바로 눈보라예요, 이거.
네.
근데 안 내려가면 화물이 밀리는.
자, 이거 나가가 버티기도 역부족이죠. 나가 멀리서 금속비가 빠졌고요. 너만을 위한 선물 This is for you.
아! 메이저가 메이. <laughs>
아, 불사장치 깔려 봤습니다만 역부족.
아, 이거 화물 관리가 안 돼서, 아, 이거.
매정매. 네, 2층 지역 자리 잘 잡았습니다. 고속도로인데요. 그냥 들어가기 직전 돌파. 1분 남기면서 플로리다 메이헴 3점 돌파합니다.
아, 준비해온 전략이 너무 색다르고.
2층 구간, 3층 구간 창문이 많아서 힘들다. 그런 것들이 이제 빙벽이 모두. 아, 이거 첫 장면.
다시 보여줘야죠.
아, 이거는 계속 나올 거예요. 명장면으로. 야, 이거 동시에 딱 깔아놓고 순간도 깔고 한 번에 넘어가는.
자, 각 잡고, 각 잡고. 자, 바로. <laughs> 야,
이야, 예술이네요, 이거.
한 몸처럼.
와, 뒤에 딱 2층 그 다리 지점에 내려와서
심지어 도착 지점도 너무 좋아서, 예.
완벽합니다.
딱 시그마랑 브리 쪽을 노려줘서.
연구가 됐어요. 이거는 진짜 획기적인 방법을 또 보여주지 않았나.
네.
이거 뭐야? <laughs> 플로리다 AM!
<laughs> 야!
야! 세시적에 올라가서 본인들만의 포토존, 포토제닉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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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아요. <laughs> 이러다 죽어요. 한대 헤드, 서먼.
아니,
근데 하이드론? 저기서 동성을, 여기서 동성을 펼칩니다. 잡혀요. 글리스터. 야!
근데 저는 이쯤 되면 궁금한 게 이들의 로드호그의 행복 회로는 뭐였을까요?
네. 진짜 대단한데요.
<laughs>
네? 그러는 사이에 지금 너무 자, 베스톨라에게 잡혔고요.
네, 너무
뒷라인.
초반에 맞고 시작해서
네, 서킷 노엘에 이런 곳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각도가 입장에서 좀 드네요.
아, 즐거워요.
네, 굉장히 뭐
약간 그 시즌 그 오버워치 리그 시즌 1 그 즐겁던 메이엠 보는 느낌이에요.
네, 하이드론. 맞아요. 그 느낌이 좀 나고 있습니다. 자, 하이드론!
하이드론!
하이드론?
하나 더, 하나 더?
네, 이거 근데 아나와 겐지를 지금 다 잡아낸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정리하는 그림으로 갈 수 있겠죠.
와.
하이드론이 모든 걸 만들어줬습니다. 하이드론! 와, 마무리까지 보여주네요.
플레이 보여줘야죠.
자, 여기서 겐지, 아, 아나까지 내려가죠.
겐지, 그 다음에 아나까지. 예.
아나는 어우, 순간적인 킬 캐치가 기가 막힙니다.
아우.
하이드론.
그나마 희망이라면 나가 선수가 들어가서 위도를 잡고 싸움을 여는 건데 비트가 준비돼서 혼자 들어가기도 좀 부담스럽죠. 아무리 주방을 간다 한들.
그렇죠. 맞아요.
어디까지 나가요?
자, 좀 먼저 들어가요, 오히려.
어디까지 나가요? 와! 다 눌러버렸어.
자, 자탄했는데 비트, 나노 다 쓰고 지금.
지금 눌렀어요.
자, 근데 추가적인 킬! 체크메이트!
근데 저 뒤에서 막으면 한 번 더 막을 수 있어요.
네. 4궁 썼어요, 근데 지금 플로리다 메이햄. 물론 이제 덕연투시를 제외하고 나머지 3개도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자탄 하나에 지금 교환이 됐고요.
자, 이러면 나가 선수 어깨 무거운데요?
비트도 없는 나노 용검으로 해야 돼요.
이거 해야 되거든요.
해야죠. 두 명은 해야죠.
이거는 사실 해야만 하는 그림.
두 명은 해야죠.
나가 과연 이번에는 극복이 가능할 것인지.
나노 용검 쓰는데 하이드로 선수한테 머리 맞고 터지면 너무 셉니다.
아, 이건 진짜 그러면 자, 비트 그냥 찍어주고 안정적으로 가라!
자, 비트 타임 갖고 와요.
가라! 아, 서번! 아! 그래도 글리스터 수호신!
자, <laughs> 그래서 글리스 선수가 아나를 잡아서, 예, 아, 그래서, 글리스.
안 되면 글리스터가 한다. 아! 집념 잡았어요. 아, 네. 글리스터가 다 했다. <laughs> 네. 물론 용검을 이제 진영을 좀 붕괴시킨 것부터 있기 때문에 만들어낸 거죠.
아, 그렇죠.
네.
궁극기 3개 정도는, 그렇죠.
나노강화제도 오히려 먼저 주고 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 나가한테 먼저 주고요.
나가?
아, 아니, 힐 밴. 아이고, 아이고, 스면쳐!
야!
썰마제드!
칸 그의 믿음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야, 이거는 진짜 또 뼈아픈 상황이 베스톨라 그 와중에 아이고, 잡혔네요. 결국 잡혀요. 썰마제드 정리.
자, 자리야 조합으로 여기 한번 지면 타격이 너무 큰데요.
어휴.
오, 에임 날카로워요.
날카로워요. 하이드론.
뒤가 없거든.
그럼요.
결국 뒤로 남은 건 나가예요. <laughs> 아, 저 주방 주고 나노 채우고 나노 용검 가야죠.
이거 또 나가에게 많은 게 걸려있는데. 네. 마지막 턴이거든요.
안 하면 비트 없으니까.
마지막 턴이니까 이번에
잠들 거라 보시나요?
체크메이트 잡았으니까 희망?
희망?
이게 오히려 체크메이트의 용검. 근데 하이드론이 먼저 옵니다.
먼저 들어와요.
전설 조직이야!
아, 살렸어요.
잡았어요! 간! 근데 써마제드가 그리스터 또 잡아버렸고 나가 해줘야 됩니다.
자, 뽑아야 돼요. 나가 뽑아야 돼요. 뽑아야 돼요.
과연 자, 여기서 1검 1검까지.
설마 그렇죠. 나가.
자, 그렇죠.
자, 하지만 아직 안 들어왔어요.
문제는 갈 길이 조금 더.
솔마드드?
근데 뒤에서 이걸 썰마제드가 변수를?
안 하자고 한 게 큰데요?
네, 칸이 나노만 들고 있잖아요.
이러면, 그렇죠. 이러면 어느 정도 합류한 다음에 체크메이트가 1, 2검만 해줘도
그렇죠. 자, 침착하게 정말 체크메이트의 1, 2검과 함께 끝날 것인가? 칸 선수가 복귀와 함께 나노 강화제를 던져줄 수 있을 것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마지막 한타.
칸 오기 전에 가야죠. 칸 오기 전에 가야죠. 어차피 솔마제드 없기 때문에.
자, 안쪽에 포커싱 노립니다.
자,
베스톨라부터 노립니다.
아, 상대 밟을 수밖에 없어서 추가 시간이라 나노를 줘봤지만 다가 힐 밴.
자, 알렸어요. 네. 아, 역부족이에요. 체크메이트 침착하게 앞쪽부터 노려줍니다. 거점 못 밟으면서 플로리다 메이햄의 수비에 성공. 2대1 앞서 나가는 플로리다 메이햄.
썰마제 선수가 그냥 잡히는 거에서 하필 또
네. 네, 저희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쉬는 시간이 좀 길었죠. 네, 앞서서 좀 소란이 있습니다.
네.
네, 약간 이슈가 지금 있는 상황인데, 네, 앞서서 해당 부분이, 이 부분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이 부분이 그 부적절한 이제 맵에 대한 악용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버그 판정 이런 것들이 나서 지금 플로리다가 선 공격으로 기존에 이제 원래는 플로리다가 선공을 해서 3점을 밀었었잖아요.
네, 이 부분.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플로리다에게 공격 기회를 주고 파리 터널이 기존에 본인들이 밀었던 2점 직전 지점, 그 지점까지 파리 터널이 민 걸로 일단 해놓고 메이햄 공격으로 메이햄이 그 지점을 돌파하면 시작하는 걸로, 네, 하는 것으로 지금 결정이 났다라고 하네요.
네.
네.
정확하게 여기를 설정하는 좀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아, 맞아.
네.
이렇게 설정을 하느라고.
파리가 여기까지 아까 밀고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설정을 해놓고 메이엠은 아까 3점까지 밀었지만 이번에 다시 이제 공격을 하는 것 같고요.
네.
다시 메이 시베를 썼어요.
다시 쓰네요.
빙벽을 그냥 위에 치고. 자,
<laughs> 글리스터 2층 쪽에 자리 잡고 프리 딜.
근데 이번에 중력 붕괴가 있어서 자, 빙벽 크로스.
네, 중력풍의 융화 다이브까지.
자, 뒤쪽에
자, 근데 라인하르트 하나죠. 네, 이건 버틸 수 있고요.
자, 이제
체크메이트 눈보라 나왔습니다. 나가 선수가 잘 버텨냈습니다. 자, 근데 방벽이 터졌어요.
어우, 눈보라 초월 초월 초월.
서먼 눈보라 뒤쪽에. 하지만 초월로 상쇄가 되는 사이에 또 다시 글리스터.
아, 살렸어요, 살렸어요. 아, 그리고 글리스터. 아, 이게 근데 지금 많이 꼬인 게 하이드로 선수의 광자방벽을 노리느라 지금 계속 심해를 쓰고 있는데,
네. 자, 근데 비트 찍고 대지분쇄까지.
자, 집결로 살릴 수 있나요?
아, 이거 서먼!
아, 홀딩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브리기테.
네. 이게 집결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 글리스터 프리 딜까지는 나오긴 합니다만 정리됐고 거점 들어갑니다.
네.
3분 50초 1점 도착. 플로리다 메이햄.
이게 아무리 브리가 집결까지 킨다 한들 결국 시그마가 잡혀. 자, 중력 붕괴도 없기 때문에 충분히 한점 돌파 가능하거든요. 지금 대지분쇄도.
자, 비트까지 그냥 찍으면서 들어갑니다. 눈보라 카운터 올려주는 나가.
자, 눈보라에 잘 빠질 수 있나요?
빠져나가서 망치 있습니다. 불사치 빠졌고요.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앞쪽에 페툴라. 체력 관리 안 됩니다. 물론 글리스터 선수가 하나 갚아주긴 했습니다. 망치! 글리스터 누웠어요.
자, 뒤쪽에 누웠고, 아, 이거 홀딩이 안 될 것 같은데 방벽이 살아있어서 저 전투중 켜도 라인하르트가 무섭죠.
나가도 잡혔고요. 네. 자, 빙벽! 야, 방벽 다음은 빙벽! 갈라놓는 빙벽까지 완벽하게 플로리다 메이햄 결국 다시 한번 공격에 성공을 하면서 2대1 확실하게 만들어냅니다.
아,
아나모 포효하네요.
일단 뭐 상대 그 궁극기 턴마다 궁극기를 아껴 좀 뒤로 빠졌던 그 움직임.